안녕하세요. 건강과 웰빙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황금씨앗입니다. 오늘은 호두와 이것을 함께 먹으면 꿀잠이 쏟아지고 치매 예방까지 된다? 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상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식품을 활용해 수면의 질을 높이고 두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면 정말 놀랍겠죠? 과연 이 두 가지 식품이 무엇이며 실제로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또 과학적 증거는 얼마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중 하나인 호두에 대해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호두는 예로부터 뇌 모양을 닮은 견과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호두는 두뇌 기능에 유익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인데요. 대표적으로 오메가-3 지방산, 알파-리놀렌산, ALA, 각종 비타민 B군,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호두에 풍부한 ALA는 체내에서 EPA, DHA 등으로 전환되어 중추신경계 기능 유지에 관여합니다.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2015년 미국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대학교 UCLA 연구팀이 진행한 관찰 연구에서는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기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뇌 신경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뇌세포 간 정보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전반적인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호두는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9년 국제학술지 Nutrients에 게재된 한 리뷰 논문에 따르면 호두의 항산화 효과는 심혈관계 질환 및 대사증후군 예방뿐 아니라 뇌세포 노화 방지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뇌세포 손상이 누적되면 치매 등 퇴행성 뇌질환 위험이 높아지는데 호두 섭취가 이러한 위험을 일정 부분 낮출 수 있다는 게 연구진의 견해입니다. 호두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함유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해 잠들고 깨는 패턴을 정리해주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멜라토닌 보충이 상당히 중요한데 호두를 간단히 간식으로 먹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늘 호두와 짝을 이룰 또 다른 식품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흔히 운동 전후 에너지 보충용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B6, 트립토판 등이 풍부해 잠을 유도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에는 적절한 양의 마그네슘과 칼륨이 들어있어 근육 이완, 신경 안정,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 근육이 이완되지 않아서 뒤척이는 경우가 많은데 마그네슘과 칼륨이 부족할수록 근육 긴장이 발생해 숙면을 방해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바나나를 섭취하면 이러한 미네랄을 자연스럽게 보충해 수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비타민 B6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우리 몸에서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돕습니다. 트립토판은 바나나에 포함되어 있는 아미노산 중 하나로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을 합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세로토닌은 낮에는 기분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기여하고 밤에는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해 우리가 잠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바나나는 심리적 안정감과 숙면에 좋은 식품으로 꼽힙니다. 바나나는 자연적인 당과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 섭취 시 급격한 혈당 변동을 최소화해줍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짜증, 불안, 집중력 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고 이는 결국 수면의 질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이러한 변동을 완화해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주며 뇌 기능 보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바나나에 들어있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자연 당분이 뇌신경 전달 물질의 생산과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왜 호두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각 식품이 가진 장점을 결합하면 멜라토닌, 트립토판, 마그네슘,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 등 여러 요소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합니다. 호두 속 멜라토닌과 바나나가 제공하는 트립토판, 비타민 B6가 만나면 뇌에서 멜라토닌 합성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바나나의 마그네슘과 칼륨이 근육 이완을 도와 뒤척임을 줄여주고 호두가 제공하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물질은 신체 피로 회복에 긍정적으로 기여합니다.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데 바나나로부터 얻는 트립토판이 호두에서 보충되는 기타 영양소와 함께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호두의 폴리페놀, 비타민 E 등 항산화 성분과 바나나의 비타민 C, 페놀류가 함께 작용해 뇌세포 손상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퇴행성 뇌질환, 알츠하이머, 파킨슨 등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지목되는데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섭취하면 이러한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방산과 미네랄의 조화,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은 신경보호, neuroprotection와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 유지에 기여하고 바나나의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B6가 뇌 기능 유지에 보탬이 됩니다.
2020년 Journal of the American College of Nutrition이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견과류, 특히 호두를 포함한 지중해식 식단과 과일 섭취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영국 국립보건임상연구소 NICE 가이드라인에서도 채소, 과일, 견과류 중심의 식단이 뇌혈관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호두는 하루에 약 한 줌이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는 하루 한 개 정도 섭취하면 좋지만 개인마다 활동량과 기초대사량이 다르므로 본인의 상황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취침 한두 시간 전이 좋다고 합니다. 호두와 바나나를 간단히 섞어 스낵으로 먹거나 요거트에 곁들여 먹어도 됩니다. 다만 너무 늦은 시간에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상태로 잠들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김현주 영양학 박사는 바나나와 호두를 동시에 섭취하면 수면 호르몬 합성과 근육 이완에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B6, 마그네슘, 오메가-3 지방산 등은 신경계와 뇌 건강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박민수 신경과 전문의는 치매 예방에는 영양소 섭취뿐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호두나 바나나 같은 뇌 건강에 좋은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을 병행하면 치매 발병 위험을 더욱 낮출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호두와 바나나 모두 칼로리와 지방, 당을 일정 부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호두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바나나 알레르기가 드물게 있으므로 두 식품 모두 처음 접한다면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호두와 바나나 외에 다른 건강한 식단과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특정 식품만 맹신하거나 영양 균형이 무너진 식사를 장기간 지속하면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호두와 바나나라는 흔하고 간단한 식품 조합만으로도 숙면 유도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효과는 의학적 치료나 약물만큼 즉각적이거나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여러 연구와 전문가들의 견해를 종합해보면 꾸준한 습관 형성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인은 수면 부족과 뇌 노화 문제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면역력 저하, 호르몬 불균형, 스트레스 증가 등 악순환이 발생하고 이는 결국 치매, 우울증, 심혈관 질환 같은 중장기적 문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평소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두뇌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일상에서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호두와 바나나의 조합입니다. 더불어 전문가들이 강조하듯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운동, 규칙적인 수면 습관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만약 특별한 기저질환이 있거나 수면 장애가 심각한 상태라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호두와 바나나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분명 건강 관리를 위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